여러분들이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최고의 방송인 제 방송만 보셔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것으로 인정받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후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모베이스전자 요 종목이 상한가로 가서 한번 해볼 건데요. 삼천사백만 주나 터졌습니다. 그죠? 시가총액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천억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회사 자체가 어떻게 보면 뭐 관심을 못 받았든지 혹은 뭐 경쟁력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보면은 매출액 자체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서 영업이익 자체도 뭐 변동폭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단기 순이익적으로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부채 비율 자체도 좀 뭐 줄어들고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적자가 있다라는 것은 사실상 뭐 사업 자체가 꾸준하고 뭐 평탄하게 안정적이진 않다, 이런 식으로 볼, 봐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비피에스 자체는 지금 상당히 주가보다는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저평가되었다라고 뭐 단순하게 보기에는 되게 좋겠네요. 그죠? 보유지분 역시도 뭐 경영권 방어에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사십 퍼센트 이상이더라. 사업의 개요 보시면은 모베이스전자는 우수한 품질의 자동차용 스마트키, 뭐 카 락, 뭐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더불어 전기차 시장으로 진출을 도모하면서 비엠엠 뭐 이런 것들이나 뭐 여러 가지 제어 시스템을 갖다가 만드는 회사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뒤에 보시면 뭐 시큐리티 시스템 뭐 이런 것들 있다라고 하죠. 그죠? 그 다음 보시면 뭐 어떤, 어, 경보장치 이런 것들로 해서 전자기기 뭐 이런 걸 알려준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매출 보시면은 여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년도랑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더 매출액이 많거나. 그래서, 어, 흑자의 폭은 유지를 하는 것이 사실상 맞겠죠. 그렇다면 그냥 지금 단순하게 비교를 했을 때 매출액 대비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봐도 사실상 무난합니다. 어, 무난한데 여기 매출 부분을 이제 꼼꼼히 한번 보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영업이익 자체가 그렇게 크게 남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기타 수익 부분이나 뭐 금융 수익 부분 요렇게 상계를 했을 때 기타 수익이 조금 더 플러스 되는 부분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누적은 전년도보다는 플러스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는 맞더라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기타 수익 부분 요렇게 보면은 외화 환산 이익 부분 요런 것들이 사실상, 어, 조금 더 플러스 되는 부분이 많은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환율에 따라서 변동을 받는 것도 사실상 존재를 하는구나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이 회사가, 어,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어떠한 이유 때문에 관심을 받고 오늘 상한가 간 이유가 있겠죠. 게시판에서 한번 찾아보면은 뭐 여러 가지 글들이 있습니다. 뭐 이 차 시세 분출, 뭐 모베이스전자 뭐 어떻게 얘기하는데, 모베이스전자의 투자 포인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표가 모르겠습니다. 목표가 당연히 모르겠고요. 현재 피비알은 영 점 오 배, 이거는 사실상 의미 없고요. 어, 이광윤 씨이오, 뭐 트랜시스 파워텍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뭐 이제 씨이오 테마까지 나왔어요. 현대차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전장의 필수 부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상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비디씨 계약 규모가 조단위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쪽에서 이거는 보도록 하고요. 비디씨랑 자동차 로봇 제어 컨트롤러 핵심 부품으로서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 핵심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매출액 자체가 이렇게 낮게 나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내용이 있으면 지가 먼저 사지 이런 걸 갖다 미쳤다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겠습니까? 그죠?
뭐 이런 회사가 다 있나? 영업이익 삼백억이면 평균 십, 십오억을 하면은 사천오백억이 적정시총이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평가인 거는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회사 자체가 꾸준히 올라가면 사세를 좋은데 급등락을 보인다는 건 변동폭에 녹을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품에 십사만 주, 수백조 원, 뭐 상대 로봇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놈의 로봇 테마 그죠? 우리나라가 무슨 뭐 지금 아틀라스 이거 있잖아요. 사실상 엄청나게 좋은 건 맞아요. 사실상 뭐 움직임이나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진짜 노예로서 쓰기에는 최적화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친구로서 로봇을 보는 게 아니라 그거는 진짜 그 노동자를 대체할 만한 최고의 상품이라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회사에서 진짜 사실상의 로열티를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거는 이런 개별적인 어떤 부품보다는 중요한 모터일 가능성이 커요. 이런 뭐 전자기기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사가 사실상 이런 테마를 얻고 고평가를 받는다는 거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뉴스에서 조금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자면은 이십사 년 오월 공시된 현대차그룹과의 일조 원 규모의 비디씨 공급 계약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주 물량이 이십육 년부터 육 년간 본격적으로 개-, 공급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 육 년간이면은 적어도 일 년에, 어, 나누게 하면은 한 일 천오백억 정도 돼요. 천오백억 정도. 천오백억 정도 되는 건데, 지금 이 회사의 대부분이 매출 자체가 현대차겠죠. 현대차인데 현대차에서 지금 매출액이 나오는 거를 갖다가 꾸준하게 쌓아가지고 이 회사가 한 뭐 구천억, 현대차 외에도 플러스 있나 봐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매출을 내는 건데, 이게 여기서 붙는다고 하더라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상. 그래서, 어, 매출액 자체를 일조를 끌고 왔지만 회사가 적정 시총을 받을 것은 아까 뭐 퍼 십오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거는 이론적인 부분일 뿐인 거고, 현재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저평가 맞지만 그렇게 높은 주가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사실상 이론적으로 맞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친 듯이 이런 테마가 붙었고 이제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으니까 변동폭은 분명히 있겠죠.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조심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투자대회 상위권과 다수의 언론자문 그리고 고등학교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펀드 매니저 문견우의 신뢰도 높고 책임감 높은 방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모베이스전자 차트를 한번 보면은 오늘 거래량 엄청나게 터지면서, 어, 상한가까지 올라갔죠. 그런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주가가 이렇게 천이백 원, 육십 원대 이렇게 계속 있었던 거는 사실상 이 회사가 관심을 못 받아서 그런 부분도 있고, 어, 그 정도로 뭐 어떤 경쟁력이 있는 매출처가 나오지 않았을 경우도 많아요. 테마를 탔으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뭐 여기 밑에 있는 것도 사실상 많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떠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급등락 나온 부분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탈하는 자금이 많았다라는 거는 사실상 적정 주가는 이쪽 위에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아래에 있는 게 더 맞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뒤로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올라갔을 때부터 계속 물려있는 이런 상황. 이천십육 년도에 아마 상장을 한 것 같은데 요 구간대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쌓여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샀다가 이제 올랐을 때 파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거고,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 거래량 여기 터졌을 때 보면은 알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기술적으로만 단순하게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상황에서 여기를 강하게 뚫어준다. 내일 적어도 어, 시총이 뭐 상한가 따상해가지고 뭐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이 위에 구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지만, 그렇지 않고 여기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다라고 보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계양전기가 말도 안 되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저평가이긴 하지만 오, 이쪽 뒤에도 더 있었네요. 그죠? 이런 것들 보면은 사실상 뭐 건들지 않는 게 낫겠다. 근데 뭐 지금 사실상 뭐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전고점 뚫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하지 않을 거고 여러분들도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들 알아서 한번 백만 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기 좋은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도 백만 원 종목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올라가면은 익절하고 떨어지더라도 백만 원 손해, 이걸 딱 좋겠죠. 그죠? max로 봤을 때, 미니멈으로 봤을 때 손실 확률은 한 백만 원이고, 그죠? 최대 수익은 조금 더 볼 수 있는 거, 한 세 배까지는 볼 수 있는 이런 것들, 도박하기엔 딱 좋은 그런 거네요. 그죠? 제가 절대로 추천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론적으로 봤을 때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이 오히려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죠. 어쨌거나 여러분들 뭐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서 진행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모베이스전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테마가 엄청나게 잘 타서 이쪽으로 수급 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입니다. 현대차에 지금 이미 공시를 했던 부분이 계약이 나와 있고요. 그죠? 공시 이 부분, 뭐 금액대가 중요한 그런 건 없겠죠. 여러분들 머리에는 뭐 그런 것들이 박혀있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뭐 계양전기보다는 좀 더 시세 반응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고요. 두 번째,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틀라스가 잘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이 아틀라스를 뭐 전자제어를 하는데 모베이스 전자가 꼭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리딩방들이나 스토리텔링 하는 애들이 뿌리고 있나 봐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죠. 아틀라스는 상당히 잘 만든 거 맞으니까요. 세 번째, 사실상의 저평가인 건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평가인 건 맞는데 지금 주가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적정 주가랑 고평가로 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실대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결론이 뭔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백만 원만 하세요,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는 사실상 하지 않습니다. 저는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든 말든 상관이 없지만 분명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야수의 심장이니 뭐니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그런 분들은 백만 원만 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기술적 분석에 대응을 하셔서 진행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에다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일억 이렇게 넣고 망하면은 인생이 끝나는 겁니다. 그런 종목 하지 마시고요. 그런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하루에 이천 원, 삼천 원 정도의 자금만 투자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 종목으로 일억, 오억 사더라도 시간에 투자하시면 마무리가 좋은 종목들만 제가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변동성 강한 종목에 투자하지 마시고 문견우의 구글 멤버십 한번 가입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밥 한 끼 먹을 비용만 할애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수익과 그 다음 시장을 바라보는 인사이트 분명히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백만 원 종목들만 이제 추천하는 멤버십 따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 멤버십 등급은 아마도 십이만 원 이상 등급에서는 꾸준하게 이어질 거라고 예상, 예측이 되니까 한 달에 십이만 원 학원비보다 훨씬 싼 금액으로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잊지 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에 강하신 분 자마의 몰리신 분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